제목, 통장 압류 범위 변경 신청 방법은 무엇인가요? 어느 날 작은 마을의 평범한 주민인 수진은 그녀의 통장이 압류된 사실을 알게 되었다. 갑작스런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한 그녀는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해야 했다. 수진은 마을의 작은 카페에 앉아 고민에 빠졌다. 그녀의 앞에는 한 잔의 커피와 함께 법원으로부터 받은 서류가 놓여 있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수진은 혼잣말을 하며 서류를 훑어보았다. 압류 범위 변경 신청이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왔다. 그녀는 법원에 가서 압류된 금액 중 일부를 해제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카페 문이 열리고 수진의 친구인 미영이 들어왔다. 미영은 수진의 얼굴을 보고 무언가 심각한 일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수진아, 무슨 일이야? 얼굴이 왜 이렇게 어두워? 미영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수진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상황을 설명했다. 내 통장이 압류됐어. 생활비가 부족해서 압류 범위 변경 신청을 해야 할 것 같아. 미영은 수진의 손을 잡고 말했다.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우리 함께 신청서를 작성해보자. 두 친구는 카페 한쪽에 앉아 신청서를 작성하기 시작했다. 수진은 자신의 인적사항과 압류된 계좌 정보를 꼼꼼히 기재했다. 미영은 해제를 원하는 금액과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에서 도움을 주었다. 월세와 공과금, 식비까지. 이것들이 없으면 정말 힘들겠지. 미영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수진은 미영의 도움 덕분에 신청서를 간결하면서도 명확하게 작성할 수 있었다. 그녀는 법원이 자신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도록 상세히 작성하려고 노력했다. 다음 날 수진은 필요한 서류를 모두 준비했다. 신분증 사본, 통장 사본, 월세 영수증, 공과금 고지서, 식비 영수증까지 모두 챙겼다. 그녀는 관할 법원으로 향했다. 법원에 도착한 수진은 긴장된 마음으로 서류를 제출했다. 그녀는 법원이 자신의 경제적 어려움을 이해하고 압류 범위를 변경해 주기를 간절히 바랐다. 며칠 후 수진은 법원으로부터 통보를 받았다. 법원은 그녀의 상황을 검토한 후 일부 금액을 해제해 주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었다. 수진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드디어 숨통이 트이게 됐어. 그녀는 미영에게 전화를 걸어 기쁜 소식을 전했다. 미영은 수진의 소식을 듣고 함께 기뻐하며 말했다. 정말 잘 됐어, 수진아. 이제 조금 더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겠네. 수진은 미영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말했다.
네 도움이 없었으면 이렇게 빨리 해결하지 못했을 거야. 정말 고마워. 그 후로도 수진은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개인회생 절차도 고려해보기로 했다. 그녀는 채무를 일정 부분 감면받고 나머지를 분할 상환하는 방법으로 안정적인 경제 생활을 이어가기로 결심했다. 수진의 이야기는 작은 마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녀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해결책을 찾으며 앞으로 나아갔다. 그리고 그녀는 이렇게 말하곤 했다. 압류 범위 변경 신청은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정확한 정보와 서류를 준비하는 것이에요. 수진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고, 그녀는 언제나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문의하라는 말을 잊지 않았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용기 있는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